애청자 여러분, 고난주간 잘 보내고 계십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주님께서도 세상 사람들로부터 많은 욕을 먹고 많은 배반을 당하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기까지 한 그런 주간, 이것을 보면서 우리 목회자들은 정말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우리 성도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그리고 우리 목사나 성도들은 욕을 하면은 안 되느냐, 욕을 할 수도 있느냐, 그리고 또 역사상 가장 많은 목회자들이 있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욕을 한 목사는, 또 과연 누굴까? 그리고 그런 목사는 또 얼마만한 업적을 남겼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역사상 욕을 가장 많이 먹은 목사는, 혹은 역사상 욕을 가장 많이 한 목사는 누구일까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업로드를 할까 합니다. 촬영을 시작하는 지금 시각이 2021년 3월 31일 수요일 오전 한 10시 한 45분쯤 된 그런 시각이네요. 늘 얘기하지만은 구독, 알림, 좋아요, 공유, 응원의 댓글 참 많은 힘이 됩니다. 바쁘시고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같이 진리를 전하고 정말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우리가 하나 되는 그런 의미에서 많이 구독, 알림, 좋아요, 공유, 응원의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먼저 우리 목사, 성도도 포함되지만 일단은 목사를 국한을 시킵시다. 목사는 욕을 하면은 되느냐 안 되느냐 말이에요. 그죠? 목사는 욕을 하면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참 중요한 문제예요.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목사는 절대 욕하면 안 돼요. 그죠? 절대 화를 내면은 안 되고, 절대 욕을 하면은 안 되고, 그야말로 무조건 참고 참고 참으면은 그 목사는 겸손하고, 그 목사는 참 인격적인 목사고 참 좋은 목사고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늘 얘기하지만은 모든 답은 성경입니다. 그죠?
성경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예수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이 세상을 살다가 가셨는가, 어떤 목회를 하셨는가, 이게 우리의 절대적인 기준이지, 딴 것은 우리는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없어요. 참고는 하고 보는 봐야 되겠지만은 그것이 절대 기준은 될 수 없다. 절대 기준은 언제든지 성경 66권, 그 중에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셨는가. 그래서 심판할 때도 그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두 개를 가지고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걸 알기 위해서는 제가 여러 번 올렸습니다만 또 오늘 반복합니다. 공의와 사랑을 알아야 돼요. 공의는 뭐라고 그랬어요? 대신관계, 그죠? 사랑은 대인관계. 뭐 여러분 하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대신관계는 이거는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여기에는 토 달면 안 됩니다. 토 달지 마세요. 무조건 순종입니다. 대인관계는 무조건 포용입니다. 무조건 포용을 해야 돼요. 이 두 원리를 모르니까 굉장히 얘기가 복잡해지고 자꾸 헷갈리는데 정말 이거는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좀 잘 하세요. 그러면 공의는 뭐냐, 사랑은 뭐냐? 이걸 구별하는 방법은 영어 단어 두 개만, 세 개만 된다 그랬죠. 지금 여기에서 벌어지는 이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느냐 없느냐 이 말이에요. 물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영광과 관련이 됩니다. 그런 광범위한 얘기가 아니고 우리가 적용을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는 그 일이 하나님의 영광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되느냐 안 되느냐. 직접적으로 영광에 관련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든지 하나님의 진리가 이루어지는데 방해가 된다든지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안 일어나느냐. 그래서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으면은 대신관계입니다. 대신관계. 그리고 직접적인 영향이 없으면은 이거는 대인관계, 사랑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과 공의는 두부 자르듯이 딱딱 잘리는 게 아니고 막 얽혀요. 그래서 얽힐 때에는 어디로 우선이냐? 공의가 무조건 우선이다. 그래야 하나님 중심주의가 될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 우선이 돼야만이. 그죠? 공의가 사랑보다 무조건 우선이다. 요것만 아시면은, 글쎄요, 제가 뭐 장담할 수는 없지만은 거의 다 성경을 적용하고 이 세상 살아가는데 웬만한 거는 거의 다 답이 나올 겁니다. 다시 한번요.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는 그 일이 하나님의 영광에 직접 관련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렇게 따져가지고 직접 관련이 되면은 공의 대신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관계고, 그렇지 않으면 대선 대인 이 세상 관계다. 그래서 대신 관계는 무조건 순종해야 되고 대인 관계는 절대 욕하면 안 되고 무조건 포용해야 된다. 이 두 개가 서로 얽히고 설킬 때는 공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적으로 해라. 그러면 됩니다. 그래서 공의의 관계는 절대 순종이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하고 이해하고 사랑으로 포용하고 이러면은 안 됩니다. 여기에서부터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는 데는 절대 우리는 손톱 끝만큼도 양보하면 안 됩니다. 근데 사랑의 문제가 되어가지고 우리 보고 대적을 한다든지 우리 보고 욕을 한다든지 뭐 예를 들어서 나를 치어박더라도 이거는 우리는 무조건 무조건 포용해야 돼요. 이해를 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거꾸로 하고 있죠. 나에게 어떤 목사가 잘못하면은 밖으로는 거룩한 척 하는데 속으로는 이놈의 새끼 한번 보자. 걸리기만 걸려봐라 이러죠. 그죠? 근데 하나님의 영광에 무너져가는 무슨 대면 예배니 뭐니 어쩌고 하는 이런 데서는 아이고 뭐 적당히 적당히 하고 넘어가자. 협조하자. 이 따위로 넘어가고 있다 이 말이야. 어? 그러면은 자, 가장 많이 욕을 한 목사. 이분이 가장 많이 욕을 한 목사가 루터라고 합니다. 놀랍죠, 여러분들. 나도 이 얘기 처음 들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사실 저는 뭐 목사였지만은 누가 이 세상에 가장 욕을 많이 했을까 그런 데를 별 신경을 안 썼는데, 지난번 주일 때 그 정광훈 목사님, 그죠? 그 광화문 앱 거기에 얘기하시면서 예화를 들면서 그 얘기를 하시대요. 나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루터가 가장 욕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거의 한 반 정도는 욕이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루터는 우리보다 못한 인격자고, 우리보다도 못한 목사고, 우리보다도 나쁜 목사입니까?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루터가 내보다 못해요? 루터가 우리 교회 목사만큼도 못해요? 그 위대한 분인데, 정말 기독교 역사를 완전히 진리적으로 바꿔버린 그런 위대한 분인데, 근데 왜 욕을 많이 했습니까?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딱 전광훈 목사님 그 얘기 딱 하시니까 나 딱 오는 게 맞다. 욕을 할 수밖에 없었겠구나. 왜요? 종교개혁을 한 분 아닙니까? 그죠? 종교개혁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지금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이 종교개혁을 한다는, 지금 여기에서 루터 당시에 그때에 여기에서 일어나는 그 종교개혁의 이 문제는 대인입니까? 대신입니까? 말할 것도 없지. 이런 대신관계죠. 그죠? 대신관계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손톱 끝만큼도 양보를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철저하게 지켜나가고 이거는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그때 대신관계에 썩어 빠진 캐토릭하고 캐토릭 특히 그 같은 그 신부들하고 싸우니까, 그죠? 이거는 얼마나 양보해서는 안 되는 일이고 지켜야 될 일이에요. 그러니까 욕을 해서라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욕을 해서라도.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대면 예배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은 예배는 볼 것 없이 대신관계죠. 하나님과의 절대관계죠. 그죠? 순종하면 안 돼요. 청와대 밥 먹으러 들어간 인간들. 그래서 내가 욕을 하는 거예요. 밥 먹으러 들어간 인간들 이런 걸 모르니까 아이고 그냥 뭐 대통령 앞이니까 겁도 나고 하고 막 아이고 인간들아 인간들아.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얘기했죠. 그거 방역 절대 우리는 협조한다. 그러나 예배는 건드리지 마라. 이런 대신관계가 건드리지 마라. 이건 우리가 알아서 할 문제다. 너는 이렇게 손대지 말아라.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 얘기는 말 한마디 못하고 방역이 뭐 어쩌고 저쩌고 방역은 뭐 믿음하고 관계하고 뭐 어쩌고. 에이고 아마 루터가 그런 심정이었겠어요. 종교개혁이 뭔지도 모르고 어디를 흘러간지도 모르고 썩어 빠져가는데 바로 하자 그러니까 안 하고 얼마나 욕이 나오겠습니까? 막 좋게 얘기해도 안 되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국에 제가 저는 또 이해를 하는 게 전광훈 목사님 자기도 스스로 인정하지만 욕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그러나 전광훈 목사님이 어디 인간관계, 이 세상적인 관계 가지고 욕을 합니까? 나라가 이렇게 흘러가고 공산주의로 넘어가려고 그러고 낮은 단계 연방제로 넘어가려고 그러고 교회를 핍박하니까 말을 해도 안 되고 안 알아들으니까 그것들 수준에 맞춰서 욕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전광훈 목사님 대신관계 어떤 사람이 자기에게 잘못했는데 그걸로 씹고 욕을 한다면 그건 안 되죠. 그러나 지금 전광훈 목사님 하는 거는 뭐 애국운동, 특히 이 나라 이대로 되면 공산화된다. 공산화되면 우리 기독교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는 욕을 하는 거예요. 해야 돼요. 여기도 욕 못하는, 이런 데도 욕 못하고 점잖은 척 있는 그 목사가 좋은 줄 압니까? 종교개혁을 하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막 아이고 뭐 교황한테 가서 연랑방구나 끼고 하는 그런 인간이 옳았습니까? 루터라는 이 위대한 이 목사, 이 신부가 옳았습니까? 이걸 알아야 돼. 원리를 알아야 돼. 늘 얘기지만 원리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저도 욕 간혹 합니다. 처음에는 우리 사모님도 이걸 못하고 욕하면 막 그걸 욕을 하느냐고 막 그러다가 이제는 별로 얘기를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맞거든요. 저도 개인적인 것 가지고 욕 안 합니다. 이 뭐 유튜브 보신 분들 알겠지만 개인적으로 저한테 조금 더 저한테 잘못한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잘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게 인간관계예요. 그거는 포용해야 돼요. 그런데 청와대 밥 먹으러 가는 거는 잘하면서 말 한마디 못하는 그 인간들, 틀렸습니까? 틀렸습니까? 그건 대인 대신 엉크면은 대신관계 고기가 우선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제가 욕하는 거예요. 그게 목사냐고. 개놈의 새끼들하고 내가 욕하는 거예요. 원리를 좀 알아요. 원리를 좀 알아. 정말 우리는 그래서 성경을 해석할 때에, 성경 해석할 때에 어디 가다가 막히면은 안 됩니다. 막힘이 있으면은 이거는 우리가 해석을 잘못한 거예요. 성경이 틀린 데 있을 수 있습니까? 세상 법은 적용하다 보면 이쪽에는 잘 되는데 이쪽에는 막히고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은 틀리고 그러지만은 하나님 말씀이 어디 가서는 틀리고 어디 가서는 맞고 그럼 하나님 말씀입니까? 그런 말씀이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적용을 하더라도 막힘이 없어요. 근데 왜 자꾸 카닥카닥 막힙니까? 그건 우리가 잘못한 거예요. 말씀이 틀린 게 아니고 우리가 잘못한 거예요. 그런데 이런 관점으로 두고 봅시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목사는 욕하면 안 돼. 그죠? 큰일 나요. 욕하면 큰일 나. 아무리 그래도 참아야 돼. 웃으면서. 그죠? 그러면 아, 우리 교회 목사님은 폭도 넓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빽다구 같은 소리 그만해요. 진짜 개빽다구 같은 소리 그만하세요.
이런 때는 욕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보세요. 우리 목사들은 절대 욕하면 안 된다. 우선 저 두 개만 놓고 볼 때에 딱 답이 나오죠. 이런 경우는 욕을 해야 되겠구나. 물론 욕을 안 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되지. 그런데 됩니까? 세상 인간들이. 종교개혁할 그 당시에 신부들이 뭐 협조를 했습니까? 오히려 루터를 잡아 죽이려고 그랬지. 그러니까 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애국운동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디 됩니까? 대깨문을 비롯하다가 됩니까? 청와대가 대통령을 비롯하다가 됩니까? 그러니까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욕을 합니다. 여기에는 욕을 해서라도 지켜야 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든지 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의 그는 뭐라고요? 언제든지 성경이고 예수님이 우리의 표본이다. 우리가 여태까지 해가 왔으니까 장로의 유전처럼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 생각이 이러니까 그게 아닙니다. 언제든지 우리도 성경 앞에서 틀리게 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고쳐야 돼요. 그게 바른 신앙인이에요. 내가 아무리 내 나름대로 옳게 했더라도. 그래서 저도 늘 얘기하죠. 이 순간까지는 저는 이 얘기가 옳다고 외칩니다. 그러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고 성경적으로 틀리게 있으면 언제든지 지적하세요. 검토해가지고 성경적으로 틀리게 있으면 저는 언제든지 그 자리에서 사과하고 고칠 겁니다. 그러나 성경적으로 틀리게 없다면 욕을 해서라도 진리를 지켜나갈 겁니다. 목숨 걸고도 지켜나갈 겁니다. 그럼 한번 예수님을 한번 봅시다. 예수님. 아까 제가 표본 중에 표종. 12살 때 성전에 들어가가지고 랍비들과 논란을 벌여. 우리 12살 꼬마짜리가 와가지고 그 랍비들 가르치는 그 선생들, 오늘 같은 목사들 같은 분들에게 이력풍재롭고 틀리네 맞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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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데 그게 바로 된 겁니까? 틀린 겁니까? 응? 잘못된 겁니까? 잘한 겁니까? 진짜 막 꿀밥이나 하나 쥐어하고 싶을 그런 상황 아닙니까? 주님은 그랬어요. 그뿐입니까? 늙음하게는 바리새인들 보고 독사의 새끼들아. 독사가 뭐냐? 마귀 새끼들아. 그 말은 뭡니까? 우리 욕을 할 것 같으면 개 뭐 뭐 하는 것보다 더한 거예요. 개 어쩌고 하는 건 이 세상에서 끝나지만 독사의 새끼들아. 너는 마귀 새끼니까 지옥불에 영원히 형벌 받는다. 이 말은 얼마나 큰 욕입니까? 그뿐이었습니까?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보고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이여 바리새인들이 화가 있어야 돼. 엄청난 못된 일이 일어나야 돼. 화 있을진저. 그뿐입니까? 성전에 들어가가지고 장사하는 그 사람들의 자판을 엎어버려서 상을 뒤엎어버려서 저는 이걸 볼 때 오늘날 어떤 목사가 교회 안에서 잘못한 게 있다고 아마 강대상을 엎어버린다든지 장의자를 엎어버렸으면은 그 교회에 붙어 있을 목사 안 붙었을 겁니다. 그 참 거룩한 분들이, 거룩한 장로들을 비롯한 거룩한 성도님들이 그 목사 놔주겠어요? 쫓아내버리지. 그러다 예수님은 상을 덮어버렸어요. 그리고 자기 말씀을 거스리는 자들을 보고 너희들은 마귀 새끼들이다. 너희들은 마귀라는 거예요. 자기 말을 거스리는 걸 나귀라 그래요. 그리고 아버지 장례식에 가겠다는 제자를 보고 뭐라고 합니까? 죽은 자는 죽은 자에게 맡겨 넌 날 따르라. 아니, 그런 불효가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지금 돌아가셔가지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장례를 치르려고 그러는데, 그래가 장례 치르고 오라. 이게 우리가 볼 때는 옳은 일 아닙니까? 근데 놔두라는 거예요. 죽은 자는 죽은 자에게 맡기고 넌 내 따라오라는 거예요. 장례 치르지 말고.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좀 성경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성경에 전부 나온 얘기 제가 몇 개만 뽑아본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찾아온 어머니와 형제들에게 누가 네 애미냐? 누가 형제냐? 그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어? 예수를 보고 싶어서 마리아가 찾아왔는데 누가 내 형제고 누가 네 애미냐? 아, 그럼 말이 되는 소리 호로자식 중에서도 호로자식이지? 그뿐입니까? 그 당시에 세리와 창기들하고 어울리면 절대 안 되는데도 세리와 창기들하고 먹고 마시고 같이 살아요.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세상 사람들을 쳐다볼 때는 진짜 나쁜 놈 중에 죄인 중에 죄인이 하는 짓이에요. 그런데도 세리와 창기들과 어울려 먹고 마셔요. 이게 뭡니까? 성전의 랍비들과 다툰 거, 바리새인 보고 독사라 그러는 거, 뭐 서기관 바리새인 성전 자판을 뻔한 거, 주님 말 거스리는 보고 마귀다, 아버지 장례를 뭐 했던 내번 그는 하지 말고 나를 따르라, 어머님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뭡니까? 전부 다 세상적인 것도 있지만은 공의와 사랑이 복잡 막 얽혀 있거든요. 그러나 공의가 우선이기 때문에 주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봅시다. 성전의 랍비들과 그 얘기하는 거. 성경을 바로 해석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하는 거예요. 바리새인 뭐 독사의 새끼들아, 분리된 자들, 거룩한 척만 하는 거지. 하나님의 뜻은 어디 가고 전부 공의에 해당되잖아요. 성전 자판을 뿌리고 성전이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데 거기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데 주어 엎어버려야죠. 전부 공의죠. 대신관계죠. 지금 여기에서 일어난 그 일들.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보고 마귀다 그래. 주님 말씀을 거스르는 마귀 새끼들이죠. 그죠? 그보다 더 큰 게 어디 있어요? 지금 일어난 그 일들 전부 다 아버지 영광이에요. 죽은 자에게 맡기고 너 내 딸 아버지 장례 따르라 하지 말고 내 따르라. 장례하는 게 우리 세상적으로 볼 때는 우선이지만은 공의와 연결이 될 때는 어느 게 우선이라고? 공의가 절대 우선이에요. 세상적으로 볼 때는 아버지 장례를 치르는 게 옳은 일이지만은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하나님을 따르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우선이에요. 공의. 요거 가지고 답 다 나오죠. 예수님 했던 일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뜻은 광야에서 그죠? 이스라엘 민족의 시기들에게 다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 백성들이 타락하고 선지자도 타락했을 때는 차라리 누가 와서 내 성전문을 닫아버리면 좋겠다. 오늘 같으면 교회를 싹 쓸어버리면 없애버리면 좋겠다. 틀린 얘기입니까? 지금 일어나는 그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보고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들 뭐 지금 안 가지고 계시겠지만 성경 마태복음 12장 30, 31, 32, 34까지 할까요? 마태복음 12장 30절에서 33절까지. 그게 보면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한 자는 해치는 자다. 내 말 안 듣고 나와 함께 한 자는 해치는 자다. 그러면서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받다. 우리 세상에 사람이 일으키는 모든 죄, 사람의 대인관계, 세상관계에 되는 일들은 모든 죄방은 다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성령을 훼한다. 성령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일은 절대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는 자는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는, 누구든지 인자인은 물론 예수님을 얘기하지만 이런 이제 이 사랑적인, 그죠? 대인관계적인 하나님, 그냥 이 세상에 사람 아들, 그걸 할 때도 또 인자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사람 아들 이걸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성령을 거역하면 대신관계, 성령을 거역하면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 뭡니까? 천국에 가서도 사하심을, 저 세상에 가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무서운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응? 등골이 오싹해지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서 나무도 좋고 실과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실과도 좋지 않든지 하라. 그 실과로 나무를 아느니라. 그 과일로 나무를, 딴 거 없어요. 그분이, 그 목사가, 그 성도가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느냐, 어떤 결과물을 내고 있느냐, 그거 보면 알아요. 딴 거 없어요. 간단해요. 결과를 보세요. 결과물을 뭘 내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또 여러 독사의 자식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며. 너희 나오는 말들 속에 가득해가 나오는 거다. 독사의 자식들아. 이 많이 했던 겁니다. 이 공의와 사랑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이 두 개만 알면은 뭐 성경에 거의 왜 이때는 욕이 나오고 왜 이때는 욕을 해서는 안 되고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답이 딱딱 나옵니다. 제가 오늘 전부 다는 못하니까 그죠? 그때그때 초점에 맞춰서 얘기하니까 또 딴 부분에 좀 올리게 많이 있으니까 참조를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에 매달린 주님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고 예배를 방해하는 데는 손톱끝만큼도 양보하면 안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거는 양보해요. 그죠? 나에게 손해되는 거, 내가 높은 자리에 못 올라가는 거, 내 돈 좀 손해보는 거, 이런 데는 눈이 벌겋게 해가지고 요만큼도 양보를 안 하고 이마에 신짝을 붙이고 하는 사람들이 주님의 영광이 막 갖게 되면 아이고 그거는 뭐 사랑으로 포용을 하지. 그랬습니까? 성경이 그렇게 돼 있습니까? 루터라는 이 목사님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까? 아닙니다. 이걸 우리는 알고 대신관계 공의에 해당될 때는 목숨 걸고 지켜야 됩니다. 그게 우리 특히 목사들이 할 일이고 성도님들은 거기에 따라서 신앙을 지켜야 됩니다. 정말 우리 바로 깨달읍시다. 왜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까? 하나님의 그 위대한 뜻을 이루려고. 그죠? 그 위대한 뜻이 뭡니까? 공의와 사랑이에요. 그 중에서도 공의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 바로 되고 하나님의 뜻이 바로 된 거기에서 사랑이 이루어져야지. 하나님의 뜻은 어디 갔는지 사랑만 이룬다?
아닙니다. 성경은 그렇게 안 되어 있습니다. 딴 부분에도 올린 게 있고, 제가 오늘 한 것도 잘 안 되거든. 또 뭐 자꾸 뭐 바쁜 시간에 또 보라는 게 좀 미안합니다만은 또 돌려보시면서도 정말 이거는 공의냐 사랑이냐 잘 구별하시고, 공의가 무너질 때는, 진리가 무너질 때는 우리는 루터처럼 욕을 얼마든지 해도 괜찮습니다. 얼마든지 해도 괜찮습니다. 목숨 걸고 진리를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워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진리를 직접 가리지 않는 대인관계, 세상적인 관계는 우리는 포용하고 포용하고 또 포용하고 내 뺨을 때려도 포용을 해야 됩니다. 정말 바른 깨달음 속에 정말 바른 신앙생활 하다가 괜히 성령을 훼방하는 하나님의 진리를 가리는 그런 자다가 저 세상 가서도 용서 못 받는 그런 믿음 생활 하지 마시고 정말 바로 선 믿음으로 바르게 승리하는, 그래서 천국에서 영생복락 누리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도 귀한 시간 대단히 감사합니다.